은하야, 우주야, 선글라스 낄까?
산에 오를 때는 물을 충분히 먹어줘야 돼. 땀이 날 수가 있어.
와, 은하가 이제 스스로 선글라스도 끼고 언니 것도 갖다 줘야지. 응. 언니 것도 갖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그건 정리는 엄마가 할게요.
언니야, 빨리 해야지.
조심.
언니, 이거 해야지.
천천히 가, 은하야. 뛰지 마.
언니, 저. 아빠, 나 물 줘.
은하 멋지네.
은하, 일로 와봐. 은하, 일로 와봐. 도토리 있는지 봐봐.
우주야, 도토리 저 위에 있을 것 같아.
아니, 여기서 사진 찍고 있어.
그래?
응. 우와! 이거 찾았어.
우와, 우와, 뭐야? 콩 껍질이네? 콩 껍데기?
은하도.
짜잔, 이것 봐.
뭐야. 은하도 몰라.
해야지.
아빠! 이것 봐봐.
껍질이네.
와, 또 있네. 나도 찾았어.
우와, 잘 찾네.
일로. 저 여기 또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어, 많아.
아빠. 깜짝이야.
은하는 알아서 멋쟁이처럼 하네.
이거 그렇게 가져가야겠어?
아니, 거짓말. 빨리 와. 응, 알겠어. 언니 손 땄어. 언니 손 따. 응, 고마워.
그거 뭐야, 부채야?
아빠도 붙여줄까?
더울 때 붙이는 거야?
아빠도 붙여줄까? 아빠도 붙여줄게.
와, 시원해. <gasps> 고마워.
아빠 여기 붙여줄게.
시원하다. <laughs> 고마워. 아우, 시원해.
엄마, 더울 때 내가 이거 해줄게.
응? 그래.
더울 땐 해줄게.
아, 더우면 말할게. 고마워.
아빠, 잠깐만 기다려. 해요, 해요,
언니들에게.
엄마는 하셨어요.
햇빛 받아야 될 거.
와, 시원해.
시원해?
엄마 또 해줘? 더?
어어.
진짜 이거 토토로 우산 아니야?
됐다.
아.
<gasps> 우와, 고마워.
또 해.
시원하다. 더우면 얘기할게.
응.
엄마? 엄마 괜찮은데?
더워?
엄마?
아빠
엄마 괜찮은데? 한번 해줘, 그래도. 아니, 은하가 엄마 해주고 싶었어?
기다려봐. 엄마, 더울 때 말해.
응? 어, 알겠어.
알겠지?
응. 엄마는 은하만 믿을게.
엄마 너무 위험한데?
너무 위험해?
뭐지?
천천히 가자. 진짜 턱이 너무 높다, 계단이.
뭐지?
그치?
계단이 너무 높아.
조심해.
응.
천천히 가, 은하야. 엄마 기다려줄게.
응.
응. 넘어지지 않게.
여기 이것 봐.
어, 밤송이가 있네?
밤송이가 있어?
어, 여기.
오, 진짜야. 위험해.
이거? 뒤집어봐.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밟지도 마세요. 가자, 이제.
아니, 뭐 지어 있지?
밤.
아니?
응.
밤송이 까볼까, 나야? 아빠가?
안 돼!
왜?
아야해! 까져 있을걸?
응.
아빠가 까볼까?
까져 있을걸?
그래?
안 돼, 아야하대.
까져 있어.
옷을 어떻게 알았어?
네. 엄마 덥지?
응.
우리 집에 4명 올라온 거 처음 아니야?
더, 이제 시원해?
고마워. 어, 맞아.
더울 때 말해. 내가 해줄게.
저는 알래.
은하야 조심.
너무 미끄러운데?
너무 미끄럽지? 가운데로 와봐. 그렇지. 하나, 둘.
엄마,
우와, 나 여기 처음 와봐.
나도야.
은하도야?
응.
기억이 안 나지?
응.
엄마는 진짜 처음이야.
누나도야.
그러네. 엄마랑 은하는 진짜 처음이고 우주 언니는 아빠랑 왔었어.
어디? 어디? 노른자 아니야?
아니, 노린지는 아니고 무슨 벌레지?
이 바퀴벌레 아니야?
아니야, 벌레는 그냥 놔둬.
바퀴벌레 이렇지 않아. 바퀴벌레 이거
구경만 해.
응, 보기만 해야지.
구경.
왜 벌레가 있지?
아, 벌레도 살아야지, 산속에서.
왜?
응.
팥도대도 벌레다 지지지 또 있어.
집을 짓고 있어?
어. 여기 딱도대도.
그래. 땅속에서? 그러네. 나 어떻게 알았대?
누나 언니 따라와 뒤에. 언니 뒤에 따라와. 응. 왜?
이제 우리 3년 만에 여기 가족이 왔다.
이것만.
우와, 아니, 여기서 캠핑해도 되겠는데? 목에 걸어. 그렇지, 언니처럼. 그렇지, 잘했다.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같이 가야지. 안 돼. 은하야, 돌멩이, 저 뽀득한 걸 밟아야지. 뭐해?
아니야, 은하 혼내지 마. 하고 싶은 대로 가면 되지.
요 뒤로 이제 넘어가면 저기
응.
응? 뒤에 마을이 이렇게 있구나.
응?
또대도 벌레야 지지.
땅속에서 벌레가 집을 짓고 있어? 맞아, 거기서. 나 조심.
여기 밟으면 벌레들이 여기
엄마도 물 한 모금 먹어.
맞아.
물어.
밟으면 벌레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형, 벌레들이 속상해.
시원하네.
자, 은하도 물 한 번 먹어. 뭐? 응. 응?
엄마 덥지? 더워?
괜찮아. 은하가 더운 거 아니야?
힘나지? 시원하지?
고마워, 은하야. 엄마 생각해줘서.
안 더운데?
안 더워? 진짜?
시원한데?
시원해? 우와.
아직 나뭇잎들이 안 나서 그늘이 아니라서 그래. 그늘이 좀 괜찮은데.
안 되겠어, 힘들어서. 우주야, 이제 하산. 내려가자, 힘들어. 우주야, 오늘 산에 올라오니까 오랜만에 오니까 어땠어? 힘들었어? 재밌었어, 은하는? 우주야, 조심히 내려가.
근데 왜 지금이야?
솜사탕이야, 어제?
어머, 눈이네? 우와!
오.
우주야, 햇빛에 탔나? 벌레가 갉아먹었나?
괜찮아. 그 지코지.
어디?
조심히 내려가. 뭐 사진 찍으려고? 여기 앉아서?